안녕하십니까. 7월 24일 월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오늘 소형 3척, 중대형 19척, 자망 4척, 7,100여 상자 위판 접수됐습니다. 갈치 가운데 이런 것들이 이제 파갈치로 따로 위판이 돼요. 안녕하세요. 덕자 병어, 짜랭이, 잡어들은 넘어가겠습니다. 잡젓, 젓갈용도 있고 갈치가 꽤나 있죠. 한 티짜리. 자, 조기도 이렇게 예쁘게 담았습니다. 양이 아직 많지 않으니까 뭐 딱히 뭐 칠석이다 몇 미다 이렇게 하기는 그렇고, 조기들도 조금씩 큰 것들 해마다 고기도 좀 있어요. 저쪽이 이제 오리지널 칠석으로 담은 거예요. 이제 그 앞에는 바라 잔 것들 조금 빼가지고 따로 가득 담고, 7줄로 해서 칠석이다. 속은 작다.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조기나 뭐 여타 생선같이 조기도 당연히 크기에 따라서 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조금이 아니라. 달고기, 달병어, 저쪽은 덕자네요. 쭉. 안녕하세요. 여기는 민어 통치 가운데 양 많은 것들 전부 다 민어입니다. 통치들 15미, 8미, 10미. 장어도 사이즈별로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오, 이제 금배네요. 금배가 갈치도 좀 잡아왔고, 저쪽 병어, 꽃게, 오징어 네요. 잡어. 자, 갈치, 조기가 이렇게 조금씩 보여야 됩니다. 지금은 조금씩 보여야 이제 금어기가 8월 말에 풀리면 9월부터 이제 조기가 많이 나와야죠. 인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조기는. 네. 아이고, 재작년에 너무 안 나와가지고 작년에 조금 갈치, 병어 딱 두 줄로 많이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갈치가 많으니까 이렇게 잡어 상자도 저렇게 많아요. 참돔 큰 거 65cm 다 되겠네. 가리하고 여기 간재미들, 밴댕이 송어예요. 자, 덕자들, 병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저런 거 밴댕이나 식당들에서는 손질을 잘해서 보관을 잘 하죠. 그래서 활용을 잘 하십니다, 사장님들은. 근데 가정집에서도 활용을 잘 하면 그 원래 식재료의 품질을 굉장히 오래 가져갈 수 있어요, 오징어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잔 것들은 두 마리씩, 좀 큰 것들은 한 마리씩 오징어는 소분해서 그때그때 활용도 있겠습니다. 사망배 끝에 쪽으로 왔습니다. 민어 많지 않네요. 서대하고 사망들. 민어가 많지 않습니다. 여배가 좀 잡아왔고 큰 것들. 그런다고 해서 또 민어가 가격이 아주 높지도 않아요. 가격이 희한합니다. 아주 높지도 않고 중복 지났는데도 중복 때도 뭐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대는 아니었어요. 그 전에 비하면 수산물 인기가 시들어진 이유도 있고 경기도 있고 또 이 비난리에, 그리고 또 휴가 가시는 분들은 또 휴가도 가시고 8월 달이 수산물이 약간 비수기긴 하죠. 잡어들, 젓갈들, 꽃게, 쑥게, 망게, 오징어들. 오징어 좋네요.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이 오징어는. 그 우리 까매가지고 초코 오징어 그런 것들보다 그거는 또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고, 저 오징어는 더 부드러운 식감이 있어요. 덩치 양 많은 거 30mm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띠 3개짜리, 2개짜리, 밴댕이, 송어 쭉 지나가 볼게요. 이쪽도 밴댕이네요. 우, 갈치 쪽 가운데 쪽은 파예요. 파난 것들이 많고 이 가에는 파 안 난 거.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가 단가가 좀 있었습니다. 띠 하나짜리가. 근데 굉장히 좋았어요. 다른 친구들보다 몇만 원이 더 비싸게 경매를 받았는데 속이 확실히 좋았습니다. 선도도 좋고 씨알도 좋고 마리수도 조금 덜 들었고 배 터진 것도 한 마리도 없더라고요. 띠 하나짜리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부터는 이제 가정집에서 드실만 하죠. 3개 조금 안 되는데 가격이 좀 저렴하니까 여기서부터는 무난한 사이즈고 띠 하나짜리. 이제 띠 없는 것들은 가격이 얘에서 얘로 엄청나게 많이 뜁니다. 지금 차례는요. 자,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포 지금 아침부터 비가 많이 오네요. 아침에 재난 문자가 아마 10개나 와 있는데 비 조심하시고 또 폭염에는 날씨 더울 때는 또 더위 좀 피하시고 하루 잘 보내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